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소개받은 민주노총 부위원장 이양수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곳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것은 바로 이 뒤에 건물에서 잠시 후 두 시부터 공무직 임금 차별을 해소하기 하기 위한 협의회가 개최되기 때문에 이곳에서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하자마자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했고, 이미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미 자기 임기가 다 끝나가고 있는데도 아무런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작년에 공무직의 차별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공무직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져서 논의는 하고 있지만 시종일관 시간 끌기로 일관하고 있고 아무런 내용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인권위원회에서는 직무와 무관한 공무원과 공무직 간의 차별을 해소하라는 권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조차도 지금 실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쌀밥 먹고 우리 공무직들은 보리밥 먹어야 됩니까? 식사도 직급에 따라서 따로 해야 됩니까? 왜 밥값마저 차별하고 명절비마저 차별하는 이런 불합리한 현실, 이 너무나 명백한 차별마저도 고치지 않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입만 열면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라, 하자고 합니다. 입만 열면 제발 거리로 나가지 말고 대화를 하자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이 넘게 인내심 있게 대화를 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자고 하면 여기서 얘기하고 이 부서 저 부서 쫓아다니면서 우리 얘기 좀 들어달라고, 안 가본 부처가 없고 안 만나본 정부 관료가 없습니다. 그러나 대화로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문체부에서 일하는 우리 공무직들은 심지어 파업을 하고 지금 이 주변에 함께 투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더 참아야 하고 우리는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합니까? 다가오는 대선에서 또 정치인들이 말하는 그 번지르한 공약에 희망 고문을 당해야 됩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참을 수가 없어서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분명하게 저희들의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공무원과 공무직 간의 차별을 확실하게 없앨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돈 몇만 원 던져놓고 그걸로 얼렁뚱땅 넘어갈 것이 아니라 임금 체계부터 시작해서 인사 지침까지 차별을 없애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을 제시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제 더 이상의 인내는 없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해서 구체적인 안이 나오지 않으면 이미 매주 수요일 기재부 앞에서 민주노총이 항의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일에는 민주일반연맹이 파업에 돌입하고 유월 삼십일에는 공공운수노조가 집중행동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차원에서도 칠월 삼일 전체 조합원들이 서울로 합병해서 이 불평등한 세상, 이 차별을 끝장내기 위한 투쟁을 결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요구합니다. 해외에 나가서 국격 이야기할 게 아니라 자기가 사용자로 있는 자기들의 직원, 우리 공무직들의 문제부터 해결하십시오. 백신 맞아서 치료만 된다고 사람이 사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민주노총은 백십만 조합원들과 함께 또 전체 노동자들과 함께 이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한 투쟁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국립국악원에서 근무하는 노동자 안세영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우리는 문화체육관광부와 교섭을 시작했습니다. 삼 년이 넘게 우리가 들어야 하는 말은 항상 같습니다. 노조의 요구는 수용 불가하다. 예산이 이 정도이니 이 선에서 만족하라입니다. 특히 올해의 교섭은 더 참담합니다. 이러려면 교섭을 왜 하는 겁니까?
사 년 전 문재인이 대통령에 취임하고 첫 외교 일정으로 인천공항에서 찾아가 공공부문 비정규직 지배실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공공기관들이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사 년이 지난 그 긴 시간에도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무역회사로 있던 회사가 공공부문 회사가 자회사로 바뀌었을 뿐이고 무기계약직으로 이름이 바뀐 비정규직의 차별은 여전하고 예산 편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정체 모를 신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정규직 전환 협의조차 이루어지지 않, 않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나마 다를 것 같았던 중앙행정기관인 문체부도 상황은 다를 게 하나 없습니다. 공무직이라는 이름의 무기계약직으로 바뀐 지 사 년여가 되어가도록 임금 수준은 크게 나아진 게 없습니다. 같은 공간에서 때론 공무원과 같은 일을 하고 있, 있을 나와 다른 동료들의 임금은 항상 최저임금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진행됐다 결렬된 임금 교섭에서 사측인 문체부가 제시한 것은 임금 만 칠천오백 원 인상을 제시했습니다. 이마저도 십 대 일만 원은 이미 올려줬으니 그 일년은, 그 일만 원은 빼고 올려주, 올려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장난입니까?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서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같은 곳에서 같은 목표를 가지고 일하는 동료라고 생각한다면 감히 그런 안을 낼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간의 차별을 없애고 마음 편하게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국가인권위의 권고안에도 나와 있듯이 사업비로 되어 있는 임금을 정당한 인건비로 편성하고 정규직인 공무원과 같은 수당을 받고 지금까지 차별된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임금을 채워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수월하게 해결하기 위한 방법도 제시했습니다. 그간 불용처리되던 예산을 나눠 쓸 수 있는 예산 칸막이 분배안도 제시했습니다. 문체부는 우리의 얘기를 듣고 노력을 했다고 하지만 무슨 노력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기획재정부 탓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재부는 국가인권위의 권고안을 받아들고도 이렇다 한, 이렇다 할 답변을 내놓지 않고 공무직위원회에 책임을 넘기고 있습니다. 모두 자기 소관이 아니라고 하면 누구에게 이 우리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해야 합니까? 이런 게 하도 억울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모두 일손을 놓고 공공부문 비정규직 총파업 투쟁에 나선 결과로 문재인 정부는 공무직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었지만 우리의 기대와는 반대로 개선되는 상황 없이 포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하자고 말들었던 국가위원회, 국가위원회는 기획재정부와 인사협의체 책임 떠넘기기로 책임 떠넘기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책임 떠넘기기에 급급할 때 우리 중앙행정기관 공무직 노동자들의 노동조건은 더욱 끔찍해졌습니다. 코로나 핑계로 업무량은 더 늘고 처우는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노동존중 사회를 만들겠다던 공공부문 비정규직을 없애겠다던 정부의 사량이 남긴 결과가 이것입니다. 대체 무엇이 달라진 겁니까? 오월 이십오일 문화체육관광부와의 이천이십일 년 임금교섭이 중앙노동위원회에서도 중재가 중지되었습니다. 문체부는 기재부 탓, 기재부는 공무직위원회 책임, 이렇게 아무도 책임지지 않으려는 소리를 듣는 것도 이젠 지겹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러 나서겠습니다. 우리의 투쟁으로, 우리의 단결된 힘으로 올바른 답변을 들을 때까지 투쟁에 나서겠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전면 파업으로 이것 문체부, 이곳 공무직위원회에서도 해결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이상 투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투쟁! 네.